시월 팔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은 아침 일찍 서점이랑 그리고 영화관에서 주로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제가 따로 걸을 시간이 없었거든요. 중간중간 걸어도 오천 보 정도 확보를 했기 때문에 다시 저녁에 나와서 음, 이 쪼크센터를 지금 네 바퀴에서 다섯 바퀴째 돌고 있어요. 그리고 한 적어도 만 육천 보는 확보를 하고 집으로 들어갈 생각입니다. 내일 아침 또 일찍 나갈 일정이 생겨서 오늘 하루도 제가 자신과 약속했던 낭독, 필사, 유튜브 만들기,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기, 신랑이랑 깊은 대화 나누기, 여러 가지 즐거운 시간을 가졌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시간까지 나와서 운동을 하고 나 자신과 만나는 시간을 가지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내면의 아이를 어, 작년에 되게 깊이 제 내면의 아이가 성숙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작은 내면 아이가 어른 아이가 될 때까지 끝까지 같이 가서 제가 영혼의 성장을 이루는 이번 이천십구 년도, 이천이십 년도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이 녹음이 끝나면 또 열심히 걸어갈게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나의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모두 건강해서 감사합니다.